안녕하세요. 오늘은 초심자 포트폴리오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드려야 될 것 같아서 4월 3일 날 만들었어요. 그냥 4월 3일로 그냥 영상으로 올릴 건데요. 여러 번의 수정을 거쳤어요. 어디까지 포함을 시키고 어디까지 포함을 시키지 말아야 될지. 내용이 너무 어렵지 않으면서 직관적으로 이해가 된다. 그게 계속 걸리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다른 이야기를 줄이고 그대로 초심자 포트폴리오로 넘어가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투자가 처음이신 분들이 이제 가져가시는 건데요. 제가 포트폴리오를 강조하는 이유가 있습니다. 포트폴리오 10개가 넘어가면 여기쯤 돼요. 그러면은 시장 위험만 생각하면 돼요. 저는 시장 위험만 거의 생각하고요. 개별 위험은 당연히 변동이 있는 거지. 내가 식별한 종목에 대한 신뢰가 있어요. 시장이 붕괴되면서 같이 떨어지는 게 있지, 그 외에 얘는 무조건 빅사이클이 내년에 온다. 특히 지금 최근에 영화 산업이 무너져서 하이브라든지 그 다음에 위지윅, 그 다음에 덱스터, 그 다음에 쇼박스가 무너지고 있는데요. 이 네 가지는 무조건 올라갈 거라고 보는 산업 중에 하나예요. 포스트 코로나주니까 영화 산업이 붕괴가 됐잖아요. CGV까지 포함시킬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산업이 성장될 수 있는 부분은 코로나 확진자가 줄어드는 것도 중요하지만 백신 접종률이 1,000만 명 넘어가고 영화 산업을 이제 영화 백신 맞은 사람은 영화를 편안하게 볼 수 있다는 정책이 나올 것 같고, 그게 된다면 상승을 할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런 업종이 움직이는 건 비체계적 위험이지만 그래도 이 얘기를 계속 말씀드리는 이유는 그런 종목을 가지고 있다고 손절하기보다는 얘는 무조건 turnaround 되면 주가가 더 올라갈 종목들이기 때문에 그 turnaround 되는 거에 투자를 하는 거예요. 그런 포인트라고 보시면 됩니다. 근데 버티려면 종목이 적으면은 결국에는 그 떨어지는 종목만 눈에 보이거든요. 그러면 스트레스를 많이 받기 때문에 무조건 종목을 늘리자. 그리고 종목을 늘리는 이유는 우리는 시장 위험만 대응하기 위해서. 이게 학술적으로 연구가 돼 있는 거예요. 개인 투자자들은 그냥 개별 위험을 진짜 네이키드하게 가잖아요. 그리고 가장 큰 게 바이오주에 투자를 하시는 거예요. 바이오주의 위험은 저는 계산이 안 돼요. 그러니까 제가 생각하고 싶은, 계산을 하고 싶은 위험은 이익이 떨어지는 위험입니다. 바이오는 이익으로 성장하고 떨어지지 않아요. 임상으로 올라가고 떨어집니다. 그래서 못 믿겠다는 겁니다. 우리나라는 바이오 기업을 투자할 수 있는 건 3대장으로 계속 얘기를 하는데 셀트리온, SK바이오팜, SK바이오죠. 바이오사이언스도 이제 개별로 구분되니까 셀트리온도 여러 개 있죠. 그 다음에 삼성바이오로직스입니다. 이 세 가지로만 보시는 게 정확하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계산이 되거든요, 걔네들은. 그 다음에 72% 룰 모르시는 분들 많은 것 같아서 72% 룰이 가져왔습니다. 원금이 2배가 되는데 걸리는 시간을 간략히 계산한 방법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이 72라는 거를 이자율과 횟수를 곱하는 겁니다. 1년에 6%가 나면 12년이면 72%, 72% 달성하니까 12년 걸린 거고요. 뭐 월 수익이 6% 날 수 있으면 6% 곱하기 12년 하면 월 수익 6%면 얼마예요? 1년에? 12개월 하면 72%예요. 100% 수익 난다는 거예요. 저도 그러고 싶죠. 근데 그게 시장에서 그렇게 되면 모든 투자들이 다 그거 하겠죠. 그러니까 사실상 그런 기회는 거의 없다라고 하시면 돼요. 6%에서 월 수익 6%는. 네. 그냥 우리가 헤지펀드들이 추구하고 많은 거액의 자산가들이 투자하는 수익률을 계산하면요, 안전하게 6%예요. 안전하게 3%고. 만약에 100억, 200억 있으신 분들 생각해 보세요. 200억 있으시면 6%만 되면 되거든요. 6%만 되면 200억에 6%니까 1년에 12억이죠. 그 정도 수익인 거예요. 어마무시합니다. 네. 안전한 수록 중요하게 여깁니다. 수익률은 조금 떨어져도. 그러니까 채권 투자를 하시는 거예요. 자, 우리는 그 마인드를 가져가야 돼요. 여러분들이 계속 5천만 원, 1억, 뭐 10억 이하의 자산이 있으시지만 기본적으로는 이 6%와 12% 사이에서 투자를 하시겠다는 그 마인드가 정말 필요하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 외에 가외돈으로 우리가 진짜 종목을 잘 선택하는 능력이 생기면 24%가 발생을 합니다. 24%는 한 달에 2% 정도 수익이고요. 오늘 우리 포트폴리오가 좋은 면을 보여드릴 거예요. 우리 포트폴리오 2%까지 갔다가 다시 0.7%로 쪼그라들었는데 그것도 보여드릴 건데, 이 24%가 되는 거가 50년 딱 된 사람이 누구냐면 워렌 버핏이에요. 그 사람이 초기 자본이 높은 편이긴 하지만 세계 6손가락 안에 든 적이 있으신 분이잖아요. 물론 기부 활동하면서 이제 그 6손가락 안에서 내려왔다라고 보시면 되는데, 우리는 롤모델을 삼을 사람들이 전문 투자자가 아니기 때문에 진짜 진짜 단타를 전문적으로 잘하시는 분, 선물옵션 진짜 예술적으로 잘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우리는 그런 사람들이 아니기 때문에 무조건 6에서 12%예요. 그리고 운이 좋아서 좋은 종목을 피킹해서 24%가 오면 아, 이거는 가외돈이구나, 좋구나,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러면 12%가 됐을 때는 6년만 있으면 돈이 2배가 돼요. 우리가 20년을 투자한다고 하면 1억이 6년 만에 2억이 되고요. 또 6년 지나면 2억이 4억이 됩니다. 그리고 또 6년 지나면 4억이 8억이 돼요. 우리는 그런 시그널을 가져갈 거고요. 그리고 우리의 자녀들한테도 우리 자녀들의 종잣돈도 그렇게 만들어 주려고 노력을 해야 된다. 이렇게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근데 24년이 되면 비조초풍한 일이 벌어지는 거죠. 3년이니까 21이라고 하면 7배가 7번 일어나는 거예요. 7배가 7번 일어나면요. 제가 알기로는 128? 8번이 128, 64배가 되는 거죠. 이거는 꿈 같은 이야기입니다. 일단 그 정도까지 말씀드리고 72% 룰로 자본시장을 보시고 우리는 6에서 12%를 추구한다. 이렇게 봐주시면 됩니다. 위험자산의 효율적 투자선인데요. 이거는 CAPM 모형이라고 어려운 이용이 있어요. 근데 다 필요 없고요. 그러니까 개별 자산에 변동폭이 있으면 이게 시그마 커져요. 그러니까 급등과 급락을 반복하면 시그마 커지고요. 여기 있는 거는 수익률입니다. 그럼 여러분이 생각해 보세요. 급등락이 있는 종목이 좋아요? 급등락이 없으면서 우상향하는 종목이 좋아요?
급등락이 없으면서 우상향하는 종목이 좋겠죠. 그게 B입니다. 그러니까 같은 수익률이 났을 때 위험이 작은 게 B고요. 그 다음에 CW라고 하는 거는 수익률이 높아요. 그럼 뭐 말이 필요 없잖아요. 위험이 똑같은데 수익률이 높으면 C가 좋겠죠. 그래서 이 빨간색 신이 우리가 투자해야 되는 수익률 구성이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요 밑에 아래에 엄청나게 많은 주식들이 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밑에도 있어요. 그러니까 손실이 나는 종목들도 있다는 겁니다. 그 다음에 이렇게 된 거와 우리가 은행에다 돈을 맡기면 RF, 그러니까 무위험 자산에 투자하는 거랑 동일하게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 구간 안에 있어요. 우리가 투자를 하게 되면 은행에서 돈을 빌리지 않으면. 그래서 이 P라는 점은 어떤 점이냐면 코스피 수익률입니다. 코스피에 여러분이 그냥 ETF로 투자를 하면 P점이 될 수가 있어요. 그러면 P점과 RF 무위험 자산을 해서 비율만 조정하면 이 안에 있는 거고요. 요거를 2대 8 정도 하면 가운데 여기 A보다 위에 있는 수익률이 나와요. 그게 이제 6에서 10%, P점은 한 12% 되는 것 같고요. 요 위에는 돈을 빌려서, 그러니까 돈을 빌리는 시점은 언제냐면 작년 20년 3월 이후에 돈을 빌려서 마이너스 대출, 통장을 대출할 수 있으면 대출을 해서 그러니까 30% 이상 하락했을 때 투자를 한다라고 봐주시면 됩니다. 그렇게 되면 요 구간으로 투자를 하시는 거고요. 그러면 높은 수익률을 가져가실 수 있죠. 실제로 작년에 마이너스 통장을 땡겨가지고 그냥 삼성전자 사고 하이닉스 사신 분은 수익률이 100% 이상 났죠. 이렇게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저는 폭락장 오면 삼성전자, 하이닉스 같은 무조건 오를 종목을 투자한다. 그렇게 봐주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저의 포트폴리오 구축 방법입니다. 처음에 안전자산 단기 채권부터 봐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1,000만 원 받으면요, 단기 채권부터 그러니까 10%나 100만 원치나 200만 원치를 사요. 그 다음에 좋은 종목이라고 생각하는 종목들을 중심으로, 그러니까 1,000만 원 기준에서는 10종목 이상, 저는 15개를 추천해 드리고요. 50만 원씩으로 나누면 15개 충분히 사고 남아요. 좋은 종목은 100만 원치 사고요. 그렇게 해주시면 되고, 만약에 1,000만 원이 안 되면 5개 종목으로 가져간다 라고 봐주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좋은 종목, 그러니까 확신이 드는 종목은 비중을 증대를 시켜서 최대 1,000만 원이면 300만 원까지 투자를 한다라고 보시면 돼요. 이거를 나누고 들어가지 않으시면 제가 알려드리는, 혹시라도 뭐 한 번씩 이런 종목 좋은 것 같아요, 뭐 투자의 책임은 여러분한테 있잖아요 말하는 종목들을 사실 때 막 몰빵으로 사게 들어가시면 됩니다. 그러시면 안 돼요. 안 되는 거예요. 그냥 그거는 그냥 무조건 처음부터 사실 때 나눠서 들어가셔야 되고요. 나눠서 들어갔을 때 사실 때도 분할 분할 분할. 오늘 다 사지 마시고 내일도 사고, 오늘 장이 너무 올랐네? 오늘 사지 말고 그럼 내일 사야 되겠다 하면서 delay를 하세요. 여러분이 하시는 일들이 있잖아요. 주식은 격가지로서 수익을 가져가는 거지 절대 여러분이 하는 일이 되시면 안 됩니다. 네. 전업 투자자들만 여러분이 하시는 일이 된다라고 봐주시면 되고, 단기 투자자만 하는 일이 된다라고 봐주시면 돼요. 저는 뭐 계속 안 봐요. 일단 그렇게 봐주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제가 여러분들하고 발맞춤을 가기 위해서 단기 채권 이제 1,000만 원치로 이제 투자를 하고 있는 거고요. 1,000만 원이 들어왔죠. 1,006만 4천 원 됐죠. 수수료 떼고 나서 산 거는 한 100만 원치만 사고 팔고 했어요. 그래서 수익률이 6만 3천 원. 근데 아시다시피 아까 2%라고 말씀드렸잖아요. 오늘 원래 2%였는데 30일 날 20%였는데 20만 원까지 올라갔었는데 아시다시피 포텐셜로 쫙 빠지고 쫙 빠지고 하면서 이렇게 일어났죠. 근데 저는 그게 아쉽지 않아요. 어차피 올라갈 종목들이니까. 실제로 최고 수익률을 1.6%까지 찍었어요. 아까 말씀드렸죠? 2%가 되면 24%가 나오죠. 1.6%면 곱하기 12 하면 엄청나게 크죠. 그렇지만 이거는 유보가 된 거지 사라진 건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다음 달에 공매도가 들어오더라도 추가 수익률이 좀 더 나을 수 있을 거다. 그렇게 봐주시면 됩니다. 지금은 1대 2 정도. 15개 종목이 들어가고 여기 단기 채권입니다. 단기 채권 들어가서 수익률 안 나고 지금 4개밖에 없어요. 왜냐하면 떨어지는 종목 중에서 너무 매력적이라서 6개를 팔고 산 거예요. 네, 그렇게 봐주시면 되고, 기본적으로는 수익률이 나는데 가는 종목만 갑니다. H는 어떤 종목인지 뻔히 아실 것 같고요. 근데 여러분하고 똑같이 시작한 거예요. 4월 초에 딱 시작을 했으니까요. 4월 초도 한 10일쯤에 시작을 했어요. 근데 여기 있는 파란색들이 저는 모르겠어요. 지금 몇 개월 걸릴지 모르겠는데 내년쯤 됐을 때는 이게 비중이 바뀌었을 거예요. 위에가 빨갛게가 10개가 있을 거고 파란 게 5개가 됐을 거다. 그렇게 만들게 될 거다라고 봐주시면 되고요. 물론 이제 시장이 결정짓고 그게 운적인 요소인데요. 제가 조른 종목들이 그렇게 많이 안 빠질 거고 어느 순간에는 이렇게 마이너스 13이 된 것도 만회가 될 수 있다. 그렇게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예를 들어서 보여드리고, 이렇게 포트폴리오 안에 있는 내용은 초심자를 위한 포트폴리오는 매월 한 번씩 똑같은 내용이지만 반복해서 영상을 조금 업데이트해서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초심자들이 조금 더 편안하게 투자를 하시기 위해서는 이런 방식으로 하셔야 되고요. 때때로는 이 단기 채권의 비중이 엄청나게 늘어날 거예요. 왜냐하면 투자할 게 없고, 그러니까 이런 종목들의 수익률을 실현하고 여기도 수익률 실현하고 나갔는데 더 살 게 없으면 이게 높아질 수 있다. 이렇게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